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팟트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는 경제 보따리 김호수 그리고 길바드 길건우 대표와 함께.
길건우입니다. 네, 길바드. 바드길, 바드길.
바드길이 좋아요?
아, 바드길.
길바드.
그래야지 외국 사람 같잖아.
<laughs> 길바드도 외국 사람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바드길, 바드길.
<laughs> 바드길? 알겠습니다. 바드길과 함께하는 오늘도 경제 보따리, 주식 보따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의상이 아주 핑크빛.
아, 너무 저번에 <laughs> 너무 다크하게 나와서 바꿨지.
<laughs> 왜 그런 컨셉으로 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아, 내가 다크한 게 싫어.
바드길이 삼성전자 절대 사면 안 돼!
응.
막 이러면 제가 그래도 사면 괜찮지 않을까요?
응.
<laughs> 이런 컨셉으로.
그러니까 날 죽이고 혼자 살겠다.
<laughs> 이런 걸로 가려고 했단 말이야.
<laughs> 아, 그래?
그래서 나 오늘도 하얀 걸 입고 왔잖아요.
난 그래 더 핑크하게.
아이, 그러게.
핑크핑크하게.
핑크핑크하게.
근데 이래놓고 삼성전자 똑같고.
똑같은 거예요, 오늘?
<laughs> 그리고 까는 사람 한둘이라도 있어야 쳐다본다.
<laughs> 그럼. 주주총회라도 한번 가봐야겠다, 우리.
한 주 살까?
삼전.
나 턴지 오래됐거든.
<laughs> 한 주만 사두면 되잖아, 한 주만.
<laughs> 한 주, 한 주.
한 주만 있어도 주주인데, 한 주 7만 원 주고 사고 가면 되지.
한 주. 갈 수 있지. 살 수 있지.
응, 좋네.
버스비 드리고.
이런 컨셉 좋네.
다음번에 가게.
다음에 주주총회 한번 가봅시다.
그래.
<laughs>
근데 내년까지 우리가 있을까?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에이, 화이팅.
빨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주변 분들에게 링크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에이, 그걸 보고 싶으면. 네. 네.
<laughs>
그러면 주주총회 이 영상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그치?
네.
삼전 주주총회 가보고 싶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그럼 우리가 핑크 옷 입고 갈 거야.
그럼.
그럼 특이하게 눈에 띄어야지.
그치. 질문도 해야지, 거기 가서 막 번쩍 들고.
해야지. 손 번쩍 들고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주식이 안 오릅니까? 막 이러면서.
그리고 안 쳐다보면 내가 샴페인 하나 이거 들고 갈게.
그러게.
빵!
터뜨려.
<laughs>
<laughs> 그러게. 그 얘기 나오니까 오늘 뭐야 이게? 갑자기? 와인 같은 게 있어.
아, 그리고 이런 느낌이면 또 하나씩은 또 해줘야지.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좋습니다.
아팟트.
예, 아유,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먹고 시작합시다.
그러면 한 잔 하면서 시작해볼까요?
예, 하면서.
이거 터지지 않는 거죠?
아니야, 그 정도면 괜찮아.
그냥. 응.
내가 할게.
어우. 좋아요.
축배를 들면서.
첫 컨텐츠는 조회수는 별로 나오지 않았지만, 예.
조회수는 별로였는데 우린 재밌었다는 거.
우리는 재밌었으니까.
아니야, 그 댓글도 재밌었어.
그래요?
특이하다.
<laughs> 특이하다.
이런 애들도 있구나.
좋은 건가 그게?
예, 앞으로 내년 주주총회를 위해서.
짠. 어쨌든 이번 영상 컨텐츠는 조회수 폭발하기를 기원하면서 짜잔.
이거 주스인데?
주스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돈 보따리를 풀어주실 건가요?
피디님이 나한테 스케줄을 얘기 안 해가지고 스케줄을 갑자기 급작스럽게 얘기해가지고 그래갖고 한우물을 파자 당분간 준비를 하긴 했지.
네. 준비를 안 한 건 아니죠?
어떻게 하면 삼성전자를 깔 거냐.
아, 이어서 계속 일관되게.
근데 또 얼마 전에 공교롭게도 애플이 또 신제품을 우리 그렇지 그거 봤어?
아, 예. 그쵸, 그쵸. 이거. 봤어. 영상.
그리고 여기가 안에가 보이더라.
예, 약간 반투명이더라고요.
왜냐면 예전에는 그 XR 기기나 VR 기기를 쓰면은 지금 동네 완전 바보였거든.
그치.
혼자 안 보니까 막 이러고 <laughs> 이러고 다녔는데 이제 보여.
<laughs> <laughs> 넘어지고 막, 네.
막 하나 자빠지고 막 혼자 아! 막 이러고.
<laughs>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 삼성전자의 또 애플의 구도가 그러면 누구의 손을 들어줄 거냐?
삼성도 이걸 만들까요?
삼성, 아유, 애플 대 반애플 나왔잖아.
그치.
애플이 한다라고 하니까 삼성이 뭐라 그랬어? 우리도 할 거다. 근데 이제 혼자서 안 될 것 같으니까 데리고 왔잖아. 퀄컴 데리고 왔지.
내가 바드기를 데리고 온 것처럼.
그렇지. 뭐 우리는 원래 다 인생이 다 그래. 혼자서 안 될 것 같으면 한 놈 더 데리고 와야 돼.
아, 그치. 네.
아, 그래갖고 그렇게 반 애플 동맹을 또 맺었잖아. 예, 구글 데리고 왔지, 퀄컴 데리고 왔지. 예, 그러면 요쪽에서 어찌됐건 보여줬으니까 여기서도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뭐가 더 나을 거냐. 예, 결론은 이거잖아.
재밌겠는데?
좋은 제품이 나왔어. 좋다만 할 거 아니잖아.
그치. 팔리고, 팔리고, 주식이 올라가고, 우리가 돈 벌고,
그래서 어디 주식이 그렇지 팔리고 올라가고 내가 안 사면 그렇지 돈 벌고 번 돈으로 또 사면 되고. 그래서 그렇지.
번 돈으로 이거 사면 되니까.
그래서 근데 결론은 <laughs> 나는 오늘도 결과부터 얘기하자면 삼성전자 안 사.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삼성전자 관계자분, IR 관계자분들 잘 보세요.
전화 주세요.
오늘은 또, 네.
잘 봐. 애플에 뭐가 밀리고 있는지.
그렇죠. IR 담당자분들 잘 보세요.
예. 근데 이래놓고 전화 오면은 바로 죄송합니다.
그래요? 그쵸.
제가 어쩔 수 없이 이게 PD가 괴롭힌 거다.
아유, 이거 방송 때문에 시킨 거다.
우리는 어쩔 수 없었다.
<laughs> 그쵸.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소비자의 변을 대신해서 한번 파봤습니다.
그쵸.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먼저 애플에 이번에 나온 비전 프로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비전 프로가 저도 사실은 그 영상으로 봤거든요. 예.
저도 그 7분짜리 애플 홈페이지랑 유튜브에 공개 영상이 있었어요. 그걸 저도 봤거든요.
근데 메인 포인트인 거야. 다른 애야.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이거를 그냥 웨어러블 기기에서 게임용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버전은 거의 공간 컴퓨팅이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 미니 컴퓨터를 들고 이 오픈을 한 것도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고. 장시간 쓸 수 있게.
그치.
예, 그리고 좀 이따 삼성에서도 얘기할 건데 삼성에서도 지금 기술 투자를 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어떤 기업이 있냐면 저전력으로 이걸 한 번 충전하면 24시간 쓸 수 있게.
24시간.
그러니까 하루 종일 뭔가를 할 수 있게 하는 기술에 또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MR, XR, 그러니까 쓰는 기기가 그냥 게임 용도가 이제는 아닌 거야.
그쵸.
예, 일상생활 하는데 아니면 뭐 우리가 흔히 옛날에 영화 볼 때 막 쫙쫙쫙 이렇게 하던 뭐 자비스 불러가지고 막 하는 그런 느낌으로 정말 컴퓨팅의 기술이 들어갔다라는 거를 애플이 그래도, 왜냐면 그 전에 MR 기기나 XR 기기들은 사실은 VR도 마찬가지고 장난감 느낌이 조금 많았는데,
그러니까. 그치. 그쵸. 좀 쓰기가 거추장스럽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친한 김민수 대표님이 했던 말이 있지. 토 나온다.
<laughs> 아, 멀미가 나서.
이 멀미 나온다.
어지러워, 막. 어우.
그 얘기 하더라고. 그래갖고 그 얘기를 하셨어. 멀미 안 하면 나도 산다.
<laughs> 아, 이 구매 기준은 멀미하느냐 안 하느냐?
멀미. 왜냐면 기수 대표, 아니 민수 대표님은 사실은 나이가 있으셔갖고 조금 잘못하면 하시거든.
그치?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야. 예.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장시간을 못 쓰는 거야.
그럼.
예, 근데 이거를 애플에서 해결했어. 해결했어.
어떻게 해요?
그게 이게 기술이 보니까 또 찾아왔지.
뭐지?
예, 이게 보니까 거기가 무슨 기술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속도가 느리면은 멀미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눈 깜빡이는 것보다 더 빨라 버리면은 인식을 못 한대.
아, 이 앞에.
사람이 사실은 우리가 뜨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깜빡깜빡 거리는 거거든.
그쵸. 깜빡깜빡하니까.
이게 이거보다 더 빠르면 된대. 이게 보니까 한쪽 눈당 뭐 4K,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4K TV 그 정도로 해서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를 넣었어. 그러니까 픽셀도 굉장히 2300만 픽셀인가? 굉장히 고사양이야. 그래서 멀미 현상이 거의 제로라고는 말 안 하더라고. 욕 뒤지게 먹을까 봐. 제로라고는 안 하고 그 전보다 훨씬 낫다. 네, 그러면 민수 대표님 살 수 있지. 돈은 있으니까.
어르신들도, 그죠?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쓸 수 있지.
그치, 그치.
네, 메타버스에서 데이트하시고 <laughs> 지방 어르신 만나시고 가능하지.
그치. 저기 또 외국에 계신 할머니 만나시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사실은 이 안에 굉장히 들어간 게 많은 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기존의 게임기는 컨트롤러가 있었잖아.
그쵸.
네, 뭐 이렇게 그치.
쓰고 이걸 하는 거였지.
일걸 하고 같이 그리고 뭘 자꾸 움직이던가.
아니면 이렇게 하든가 뭐.
근데 이게 필요 없어졌어. 뭐 눈으로, 손으로, 음성으로 조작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컴퓨터인데 키보드, 마우스 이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아까 자비스 얘기하는 것처럼.
난 그게 엄청 신기하더라고. 그 영상 보니까 눈에 내가 만약에 이 초점을 여기에다 딱 맞추면 그게 실행이 되는, 그게 가능한 겁니까? 그게 도대체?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것도 있잖아. 막 눈 깜빡 두 번 깜빡이면 그 우리 더블 클릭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걸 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와, 신기해.
근데 가격이 거꾸로 얘기하면 거의 400이잖아.
거의 500이던데.
그치. 340, 3,499달러. 그러니까 뭐 환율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거의 한 400 중후반 정도까지 될 수 있는 건데, 근데 생각해보면 노트북 한 대 쓰고 다니는 거면 어차피 애플 노트북 비싸잖아.
그쵸?
그거 쓰는 거나 이거 하는 거나 매한가지면. 그리고 앞에도 보이니까.
그치.
찐따같이는 안 보일 거 아니야.
<laughs> 큰 고글을 쓴 것 같은 느낌이겠죠?
그치? 그니까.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비싼 고글. 그치. 사실 애플 엄청 충성 유저들은 그거 있잖아요. 이거 에어팟 맥스. 그치.
아, 큰 거.
헤드폰.
헤드폰.
그 큰 거를 여름에도 쓰고
아, 난 이어폰을 자꾸 이러고 하고 있어가지고.
다녀. 땀 나는데.
애플 빠들은 산다.
<laughs> 그쵸. 그쵸. 그거도 거의 100만 원 하는데.
그렇지.
네.
그리고 애플은 고가 전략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없다. 아, 그렇네.
얘도 팔린다. 근데 기술력도 좋다.
좋다.
기존에 없던 거다. 아, 그럼 그렇지.
앞이 보인다.
보인다.
멀미 안 한다. 그리고 이제 내가 볼 때는 이제 그것도 있어. 사실은 초반에 세게 질러놓고 원래 애플이 전략이 뭐였냐면 항상 일반 버전을 나오고 그 다음에 프로를 껴놓고 그 다음에 이게 조금 팔리면 SE 버전.
그렇죠.
네. 그치.
저렴한 버전을.
보급형을 내놓는단 말이야. 지금 반대야. 처음부터 세게 가는 거야.
아, 그쵸. 비전 프로잖아.
프로잖아. 처음으로 프로 달고 나온 거야.
그쵸, 그쵸.
네.
아이폰 프로도 비싸고 맥북 프로도 비싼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프로 붙으면 비싸.
그렇죠. 네.
근데 고사양이야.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의 모든 기술력이 여기 다 들어갔다. 예를 들면 MS도 내놓을 거고 다른 애들도 내놓을 건데 따라오려면 따라와봐.
따라와봐.
요 느낌인 거지. 그러면 내가 볼 때는 결론은 XR, MR 이런 웨어러블 기기 자체가 생태계가 나는 뒤집힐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핸드폰에서 삼성전자랑 애플이 싸웠던 게 2차 전쟁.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앞으로가 더 완전 달라지겠지.
앞으로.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은 뭐 대표님은, 형님은 좋게 보시는 거네요.
나는 너무 좋게 보지.
에어팟 이번에 비전 프로 좋다.
좋다.
사람들 꽤 살 거다.
나이스하다.
꽤 살 거다.
나이스하다. 왜냐면 비싸도 새로 나왔는데 아까 멀미 안 하면 사.
<laughs> 아, 멀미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군요.
<laughs> 굉장히 중요하지. 하루 종일 쓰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다 좋으면 뭐해.
그치.
10분 지나면 멀미하면 못하지.
그치.
근데 이제 관건은 삼성이 내가 그래갖고 삼성 걸 서칭을 미친 듯이 했어.
뭐 하고 있나요?
만든다라고는 하는데 도대체 오픈이 안 돼.
아, 스파클링 주스구나.
논알콜 아니야. 다음부터는 알코올 프리 말고 좀 포도도 진짜 포도 갖다 주시고.
이거 포도도 이거. 그치? 이거 안 떨어져, 포도가.
예.
좋아요.
강의 들어올 때까지 깐다.
아, 삼성에서?
강의 들어올 때까지 깐다.
아, 좋아요.
아니, 내 주변에서 계속 물어보거든. 그렇게 까는데 괜찮냐? 괜찮다. 걔들은 나를 모른다.
그치.